고민하다가.
근데 에일리언은 나온 잘 나온 애가 아니라서 그냥 가끔씩 가끔씩 백반 에일리언 이런 애만 나와.
엘리언트.
썩들 너무 싫다.
야, 개똥, 개똥똥똥
그러니까 이거 개, 개 같은 맵이.
개똥맵.
전부다.
전군데요, 전구? 뭐 누구세요?
아, 집행들이 싫어요.
아, 캐빈 들어갔는데 캐빈 들어갔는데 맞았어.
짝집에서 찌리릿.
아,
얘 범위가, 네.
아니, 뭐라고 하지 않았어? 짝집에?
짝집의 닥터예요.
오케이.
캐빈 저 캐빈에 들어갔다 왔는데 캐빈 열고 있네. 얘.
돼지나무?
근데 닥터 심장 소리가 존나게 작았거든요? 모니터 낀 것처럼.
어, 그러게요.
네. 짝집에 무슨 놀이터처럼 전기가 터져서
음, 그럴 수도 있죠 뭐. 뭐야, 일로 왔네?
뭐야.
뭐야, 안 와?
이거 안 와.
짝지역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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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뉴 씨.
아, 아,
네, 브랜뉴.
아,
이롱님은 brand new skill check도 연습하셔야 됩니까?
뭐 브랜뉴 틀리셨나요? <laughs>
근데, 그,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아, 내신 억울해.
어,
아, 오케이. 넷이 인정.
저도 가끔씩 틀려요, 브랜뉴.
아!
어, 보통 삼 아닌가?
야.
환자는 아니긴 한데 기억하는데.
아, 캐빈 날리고.
아니, 아니, 전기 범위가 손바닥만 한데요?
안 돼.
<laughs> 개웃기네. 터지는 게 한 화면에 다 들어와.
헐.
원감 터졌어요.
네?
네.
짝집 도로 가네요. 아마 범식이님 쪽?
일로 오시겠죠 아마.
걸렸어. 범식이니 안 걸, 안 걸릴 수 있어.
제가 살릴게요.
네.
네, 저 안 걸렸어요. 혹시 모를 차스 좀 확인하고 갈게요. 어, 차스 있네, 차스 있다.
넘었다, 임마.
차스 있어요.
그러면 원감 차스.
차스 딴 데 매겨놨고.
네.
원차. 아니, 전군 차스가 좋더라고요. 손떼기 하는 게 무서워.
좋죠. 손을 강제로 떼게 만드니까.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범식이님은 대린이다.
<laughs> 아, 이거 내시야, 내시라 어쩔 수 없었어요.
<laughs>
<laughs>
발전기 내시는 안 받아주는데.
아, 근데 전, 전구가 그 스킬 체크 또 거꾸로 돌아가잖아.
<laughs>
그거 내시였어.
어메!
음. 오케이. 참작해드림.
무슨 서민력 하다가 전구한테 안겼네, 씨.
네.
안아줘요. <laughs> 이거 원감, 원감 있고 차스도 있으니까.
맞아요.
네. 걸리기, 아, 뭐, 멀리 간다.
아, 딴 데 매겨, 딴 데 매겨놓을게요, 그냥.
멀리 가는 중? 잠시만, 저, 저기 갈고리, 갈고리라면 맞으면은 안 걸려요. 이러면
달려!
나이스!
나이스.
욕심 부리다가 인생 망했죠?
인생 망했죠?
그러면 안 따라오죠?
아니, 진짜 모니터인가 봐. 아니, 심장 소리 범위가 엄청 작네.
네. 겁나 작아요.
아니면 애드온일 수도 있어요. 그 심장 그 블래스트 쓸 때만 커지는 애드온이 있어.
나 돼지나무 가는데, 돼지나무?
어, 돼지나무 저 있어요.
오케이.
네.
네.
뭐야?
폭발이 있네? 폭발인가봐요?
아, 나 방금, 나 순간 그 자일이랑 헷갈려가지고 순간 <laughs> 발전기 한 오십 퍼센트 날라.
걸려요, 걸려요, 걸려요. 차스 조심.
원감 차스 폭발.
이렇게 차스 먹었고요.
이런.
누누님 어그로.
아, 그래요?
제가 살릴게요. 이거 좀 풀어주고.
아, 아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겨드랑이 좀 만져도 되겠습니까?
네.
오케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스 먹은 거 돌리면 되겠다, 풀리면.
Yes.
펑.
펑.
어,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어디야?
어, 씨발, 알 수가 없네.
발전기 타러, 발전기 타러. 아, 이거 후레쉬였으면 살렸는데. <laughs> 그니까요.
그러게요.
아니, 뭐, 어떻게 내려놓게? 그 내려놔?
뭐 내려놓게?
<laughs> 아니, 이거 견제한다고, 이거 견제한다고 내려놔, 그거를?
<laughs>
이거 견제한다고 내려놓은 거 개, 개소리인데, 쟤한테?
개웃기네.
뭐야?
빡터는 것이 뭔데, 이거?
포기가 빠른 친구인데? 아, 응, 난 삼 단계 아니야.
야야야야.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도망쳐.
제가 발전기 돌릴게요, 그거.
왜 나 안 쫓아오지? 아, 누누님
발전기 캠핑아.
아, 정식이가 저기 그 돼지나무 쪽에 하나 있.
아이, 그냥 갈겨버리네, 그냥. 발전기 가요, 그 발전기 가요, 그 발전기.
네.
아니, 천천히 다 힐하죠, 그냥.
네.
저 어차피 저거만 시키는데 힐하면 될 듯, 그냥.
아, 힐하고 딴,
나 이제 때리지도 않아.
힐하고 딴 거 돌리면 그만이야.
누누님 어그로다.
이거 누누님 걸리셨다.
여기.
그거 돌려야겠네, 그럼. 아, 뭐야, 이거 다시요?
가요.
아니,
아, 따라오시든가.
와라락.
딴 거 돌릴게요, 그냥.
누구죠?
네.
뭐냐?
밑에 거 남겨놓고 위에 거 좀 돌려야 되는데?
아니,
<laughs>
위에 세 개, 위에 세 개인가 본데, 발전기가?
아니요, 여기, 여기도 있, 제, 제가 있는 데도 있고, 발, 발전기 이쁘게 삼각형이에요.
아, 여기, 아,
돼지나무에 하나 있고.
아, 돼지나, 돼지나무도 있네. 이거
네.
Yes.
돌릴게요, 돼지나무.
네.
이게 삼 단계면은 자일도 안 됐나?
네.
네, 삼 단계면 힐이 안 돼요.
아, 예. 그래가지고.
인내힐이 되던가 모르겠네. 인내힐 됐던 것 같다.
네, 삼 단계면 구출만 될 거예요, 구출만.
어, 구출이랑 출구 열기.
출구도 안 될걸요, 아마? 아닌가?
아니야, 삼 단계는 출구돼요.
그래요?
네.
온다. 저리 가요!
아, 변태 아저씨.
변태다, 변태.
공부가 저럴수록 발등이 다 돌아가는데. 혹시 힐 하셨나요, 웨스커님?
아, 저 힐을 있긴 해요.
오케이. 아니, 이거 넣어드릴게요, 주사기.
와, 맛있다.
네, 문 열고.
아, 문이 어딘지 못 봄. 아,
저기, 뭐냐, 해가 열한 시일 때, 음,
어, 일단 돼지나무 쪽 문 열고 있어요, 문.
응, 응. 세 시 쪽이랑 아홉 시 쪽 문.
음.
아, 전구 이거 못 올라온다, 트랙터.
아하, 캐릭터 못 올라와요?
저런.
아하.
저런. <laughs>
음, 저걸 못 알아하면은
저런.
못 올라, 못 올라와요, 맞아야지.
맞아야지.
<laughs> 아, 어, 예, 예, 이거, 이거 안 맞지롱?
<laughs>
<laughs>
문 다 땄어요, 둘 다.
그냥 내려오셔서 커버 받고 나가면 될 듯?
아, 약간 스프린트 채워, 채워가지고.
오케이.
어, 예. 이제 올라왔는데 내려왔지롱. <laughs>
어, 걸러가시면 되겠다.
네.
아, 날 때렸어.
왜 다들 가까운 쪽 문을 두고 힘든 길을.
아, 그래요?
그러게, 원래, 뭐, <laughs> 저 따라가는 중, 그냥. <laughs>
<laughs>
문 열어주세요. 얘, 지금 끊- 끊기냐? 뭐지? Dead by Daylight?
아, <laughs> 나 트랙터 못 올라온 친구 오랜만에 보네.
<laughs> 아, 근데 뭘 할 줄 아는 친구예요. 런지를 계속 했는데 <laughs> 어디서 본 거
아, 근데 저거 그 조그만 거 밟고 올- 올라가면 될 텐데.
불쌍하다.
빠단, 빠단 됐구나.
아, 빠자님이었어?
음.
전국 바다?
징벌. 아니, 모니터가 없는데, 징벌이 폭발 지연이 십오 퍼센트 감소한다.
네.
음.
범위가 감소한다는 뜻인가?
이게,
폭발,
그 전기장 방출하고 맞을 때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거
아,
음,
감소한다는 소리. 그거 전 피지미 할 때 원래 그냥 노헤드온이면은 전기 방출한 다음에 약간 텀 두고 맞는데 징벌 쓰면 거의 전기 쏘자마자 맞아요.
한 그냥 영 점 오 초 있거든요. 도, 네.
아.
이게 근데 심장 보면 작은 느낌이었지?
이런 보면 겁나 작아 보던데.
뭐야, 방 터졌, 방이 터졌.